직접 확인을, 진드기를, 득실득실 수많은 진드기를 이제 직접 확인하십시오. 기피제가 아닌 유인제. 세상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신개념 진드기 제품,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 한 달 무료 체험 실시, 공짜로 한 달 동안 사용해보고 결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충격, 경악, 공포의 집먼지 진드기. 진드기야 어서와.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 그 놀라운 효과 지금 공개합니다. 진드기가 드글드글. 여기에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를 놓습니다. 8일 후 파이트 마이트를 확인하면 놀라지 마십시오. 각종 진드기들이 파이트 마이트에 스스로 와서 쩍쩍 죽을 때까지 꼼짝도 못하고 쩍쩍 죽은 사체까지 꽁꽁 가둬버리는 신기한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
이쪽에서 저쪽으로 진드기가 옮겨가는 진드기 기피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진드기가 죽긴 죽었는데 작은 사체들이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우리의 호흡기로 진드기 살충제도 아닙니다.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는요, 진드기들이 좋아하는 유인물들이 이 안에 들어있어서 특수 처리된 강력한 접착제에 진드기들이 쩍쩍 달라붙어서 꼼짝도 못하게 하는 신개념 진드기 유인 처리 제품입니다.
베개 밑에 이불 아래 싹 넣어주기만 하세요. 아유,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 도저히 못 참겠는걸. 자, 진드기들아, 어서 가자. 영차, 영차. 진드기를 유혹하는 강력한 유인제. 유인제에 도취되어 도착하자마자 움직일 수가 없어. 쩍쩍 달라붙는 특수 끈끈이로 생포. 죽을 때까지 죽어서도 사체가 날리지 않게 꽁꽁 직접 사용해보십시오. 무료 체험 한 달 실시. 한 달 동안 쭉 사용해보세요. 잠자면서 호흡하는 베개, 이불에, 평생 청소하지 않는 침대 매트리스에, 예민하고 민감한 우리 아이 방 잠자리에, 항상 집먼지 진드기로 신경 쓰인 애완견 잠자리에 직접 사용하고 확인하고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매트리스 사이에 넣어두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진드기를 모아서 버린다? 컨셉이 깔끔해서 좋아요. 써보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
이건 꼭 있어야 돼요. 진짜 필수품이에요.
일본 공인기관 테스트 완료. 해외 200만 개 수출 기념 대파격 구성 대파격가. 3개 한 박스가 하나, 둘, 셋. 총 3박스 9개 세트가 29,800원, 29,800원. 지금 주문하세요.
최근 비염, 천식, 아토피 등 환경성 질환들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비염 때문에, 우리 아이 아토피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은 천식 때문에, 이런 알레르기성 질환 때문에 어려움 겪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런 비염, 천식, 아토피들의 알레르기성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집먼지 진드기입니다.
비염, 아토피 원인의 주범 집먼지 진드기. 눈에 보이지 않는 0.3mm의 작은 크기. 몸에서 나오는 각질, 비듬 등을 먹고 자라는데 비듬 1g으로 집먼지 진드기가 무려 10만 마리.
하루에 사람 몸에서 떨어지는 각질이 약 1g 정도? 이 1g은 진드기 10만 마리의 영양분이 됩니다. 우리가 잘 때 덮고 자는 이불, 그리고 깔고 자는 침대는요, 진드기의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베개에도 침대에도 이불에도 패브릭 소파, 애완견의 주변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집먼지 진드기들이 천식과 알레르기를 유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숨을 쉴 때 코로 입으로 들어가고요. 또 잠을 잘 때 우리 몸에 닿는 집먼지 진드기, 이제 끝장내십시오.
더욱 강력하게, 더욱 확실하게, 더욱 깔끔하게. 진드기야, 어서와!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 첫째, 강력한 유인 효과.
진드기가 싫어하는 향으로 피하게 하는 기피제가 아닙니다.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겨가게 하는 게 아니고요. 쥐나 바퀴벌레를 잡을 때 그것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유인을 해서 끈끈이 덫에 잡았던 것처럼 진드기들을 유인해서 잡는 진드기 신개념 박멸 프로젝트.
진드기를 유혹하는 강력한 유인제. 유인제에 도취되어 도착하자마자 쩍쩍 달라붙는 특수 끈끈이로 생포. 죽을 때까지. 죽어서도 사체가 날리지 않게 꽁꽁. 모으고 모아서 강력한 유인으로 진드기 확실하게 처리하십시오. 둘째, 확실한 효과.
진드기들을 유인해서 진드기만 골라 잡는 제품 보셨어요? 아니면 진드기를 잡긴 잡았나? 확인할 수 있는 제품 보셨습니까? 획기적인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는요, 여러분들의 침실에 우리 집 안에 살고 있는 진드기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확인을. 진드기가 진짜 죽었는지 수많은 진드기를 직접 확인할 수 있다. 진드기가 드글드글. 여기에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를 놓습니다. 8일 후 파이트 마이트를 확인하면 놀라지 마십시오. 각종 진드기들이 파이트 마이트에 스스로 와서 쩍쩍. 죽을 때까지 꼼짝도 못하고 쩍쩍.
죽은 사체까지 꽁꽁 가둬버리는 신기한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 셋째, 간편하고 다양하게.
집먼지 진드기는요, 온도, 습도가 높을수록 잘 번식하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그리고 실내 온도가 따뜻한 1년 365일 동안을 잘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집안에 있는 모든 침구류를 2주에 한 번씩 60도 이상의 온도로 삶아 빤 뒤에 햇볕에 바짝 말리는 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요, 간단하게 파이트 마이트만 넣어주시기만 하면 끝납니다.
베개 밑에 이불 아래 싹 넣어주기만 하세요. 90일마다 교체만 해주면 끝! 천식이 있거나 기침이 잦고 호흡이 쉽지 않다면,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 깨끗한 환경을 제공하고 싶다면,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하는 남편이 있다면, 무조건 입으로 가져가는 어린아이, 바닥을 기어다니는 어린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 애완견 집 근처에 서식하는 집먼지 진드기가 걱정된다면
매트리스 사이에 넣어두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진드기를 모아서 버린다? 컨셉이 깔끔해서 좋아요. 써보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
이건 꼭 있어야 돼요. 진짜 필수품이에요.
직접 사용해보십시오. 무료 체험 한 달. 잠자면서 호흡하는 베개, 이불에, 평생 청소하지 않은 침대 매트리스에 한 달 동안 쭉 사용해보시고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진드기가 드글드글. 여기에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를 넣습니다. 8일 후 파이트 마이트를 확인하면 놀라지 마십시오. 각종 진드기들이 파이트 마이트에 스스로 와서 쩍쩍. 죽을 때까지 꼼짝도 못하고 쩍쩍. 죽은 사체까지 꽁꽁 가둬버리는 신기한 진드기 킬러 파이트 마이트. 3개 한 박스가 하나, 둘, 셋. 총 3박스 9개 세트가 29,800원, 29,800원.